유명 셰프 노부 마츠히사의 아이디어와 웅장하고 아름다운 인테리어로 사랑받는 일식 레스토랑 노부는 아틀란티스 더 로얄 리조트를 인수함으로써 하나의 거대한 새 프로젝트로 세계에서 가장 큰 레스토랑이 되는 것을 목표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노부 레스토랑은 올해 1월 23일에 공식적으로 문을 열었으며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오늘의 인테리어 건축 디자인. 두바이의 환상적인 5성급 리조트에 위치한 특별한 인테리어 디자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뉴욕의 록웰과 두바이의 건축가 엣지가 설계한 노부 레스토랑은 리조트의 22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넓은 테라스에서 커다란 창문을 통해 바깥 공간과 자연스럽게 교류를 할 수 있습니다. 반짝이는 아라비아만의 탁 트인 전망을 손님들에게 제공하고 있죠. 식당에 가려면 메인 로비에서 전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합니다. 일식 레스토랑인 만큼 일본어로 어서 오십시오를 외치는 요리사의 엄청난 환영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레스토랑에는 저녁 식사 전 칵테일과 간식을 즐길 수 있는 노부 라운지와 바가 있습니다. 사생활 보호를 위해 바닥에서 천장까지 이어지는 아라비아만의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6개의 private dining room 중 한 곳에 테이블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방은 2명에서 12명까지 앉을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설계하였죠. 매력적인 내부 공간을 만드는 것은 적절한 톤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담당 인테리어 디자이너는 내부의 다양한 세부 요소들을 창의적으로 결합하여 노부 레스토랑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디자인하였죠. 공간에 적합한 톤을 만들기 위해 가구와 벽체, 소품 하나하나의 색상과 질감을 고심 끝에 선택하였습니다. 저녁 식사를 위한 메인 dining room과 13인용 스시바, 그리고 분주한 주방 앞에 좌석이 있는 VIP 부스를 포함한 5개의 dining 공간 중 하나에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바와 라운지 공간이 있는 넓은 테라스는 두바이 스카이라인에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전망을 제공하고 있죠. 각각의 구역별로 천장의 높낮이가 달라 천장이 낮은 공간에는 맨 전구 대신 낮게 매달려 있는 샹들리에를 적절하게 배치했습니다. 또한 투박한 우드 재질로 이루어진 바닥재나 벽지 근처에는 부드러운 쿠션과 양탄자를 배치하여 재질감의 대비를 주어 사람들에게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실내 공간을 디자인하는 것은 창의성과 체계적인 기술이 필요한 복잡한 작업이죠. 조명의 밝기와 형태를 오랜 시간 끝에 선정하여 모든 요소를 조화롭게 배치했고, 이러한 디자이너의 안목 덕분에 레스토랑의 아름다움과 미적 특성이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두바이의 초대형 5성급 리조트인 아틀란티스 더 팜에서 14년 동안 대대적인 성공을 거둔 후 아틀란티스 더 로얄이라는 리조트로 새롭게 이전하여 대규모의 인테리어 시공을 한 노부 레스토랑.
셰프 노부 마츠이사는 수년 동안 자신과 함께 일해온 훌륭한 팀을 두바이에 보유하고 있으므로 이곳을 방문하는 모든 손님이 놀라운 노부의 경험을 하게 될 것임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틀란티스 더 로얄 리조트는 레스토랑의 맞은편 해변가 위치에 최초의 노부 바이 더 비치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수도에서는 2026년 사디아트 섬의 맘샤 해변에 노부 호텔과 비치클럽이 새롭게 개장할 예정이니 여러분도 환상적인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두바이의 노부 프로젝트를 꼭 실물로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인테리어 건축 디자인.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은 너무 큰 부탁 같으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